예, 고성국 칼럼입니다. 제가 김건희를 버리면 윤석열을 버리는 것이고 윤석열을 버리면 우리 모두를 다 버리는 것이다. 제가 이런 말씀을 조금 전에 정론일침에서 했는데 오늘 고성국 칼럼도 같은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역사를 부정하면 자기를 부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승만을 부정하면 대한민국 건국이 부정되는 것이고 박정희를 부정하면 대한민국의 근대화가 부정되는 것이고 이승만 박정희를 부정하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겁니다. 송언석이가 비대위원장이 돼서 첫 마디가 불법적 비상계엄이었어요. 그때 그 한마디를 가지고 제가 송언석이는 끝났다, 이렇게 제가 논평을 했습니다. 이 송언석이가 탈당한 윤석열과는 남남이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 송언석이가 뭐 대단해서가 아니라 어쨌든 이자가 지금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 대표를 하고 있으니까 이자의 말을 논평 안 할 수가 없는데, 자, 탈당한 사람과는 남남이다 라고 했으면 이명박과도 남남입니다. 이명박 탈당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할 때 탈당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출당당했습니다. 출당당했어요. 그 후에 복당했다는 소리를 제가 못 들었으니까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과도 남남이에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김문수와 당에 부담 주지 않기 위해서 자진 탈당했는데 탈당한 윤석열과도 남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지난 대선은 남남인 이명박, 남남인 박근혜, 남남인 윤석열이 지원 유세를 한 선거예요. 새 대통령이 전부 어떻게든 김문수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이재명 괴물 독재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지원 유세 나가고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 김문수는 남남들한테서 도움받고 선거를 치렀네. 국민의힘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살아있는, 버젓이 살아있는 이 세 사람의 전직 대통령, 국민의힘이 배출한 전직 대통령들이 다 남남이라고 우리랑 관계없다라고 하면 이미 별세한 전직 대통령들은 더 말할 건 뭐 있어요? 이젠 전두환과도 남남이고 노태우와도 남남이고 박정희와도 남남이고 이승만과도 남남인 거예요. 이 송언석의 이 주장에 따르면 지만 살아있는 거야.
결국 역사를 부정하는 겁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그 역사 속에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이 있고 박정희 대통령의 근대화 혁명이 있고 두 대통령이 목숨 걸고 싸운 김일성 집단과의 체제전쟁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 위에 전두환의 역사와 노태우의 역사와 김영삼의 역사와 이명박의 역사, 박근혜의 역사, 윤석열의 역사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그 역사 위에 지금 국민의힘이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이승만부터 윤석열까지 신이 아니니까 잘못이 있을 수 있지만 잘못은 우리가 극복하되 이들의 건국의 역사, 이들의 근대화의 역사, 이들의 민주화의 역사, 이들의 현대화의 역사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계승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보수 아닙니까? 근데 이걸 탈당했으니까 남남이다? 죽었으니까 남남이다? 역사를 부정하는 것 아니에요. 역사를. 국민의힘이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지를 부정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자가 지금 당의 비상대권을 움켜쥐고 있어요. 이런 자가 안철수를 세워서 혁신하겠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선무당 사람 잡듯이 망나니 칼짓을 해서 자유우파를 완전히 괴멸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정말 자유우파, 우리 자유우파 주류는 국민의힘에 대한 마지막 기대도 미련 없이 접어야 될 때가 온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 전하는 말씀 듣고 지피지기 지금 저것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목격자 K 권효 대표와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